안녕하세요. 산티아고입니다. 오늘은 2025년 2월 16일 일요일 아침이고요. 매일책 10쪽 읽고 글쓰기 78일차입니다. 타이탄의 도구들, 오늘 읽은 단락은 인생을 걸어볼 목표를 찾아라 입니다. 오늘도 이 부분 읽고 요약하고 느낀 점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사람은 페이팔의 창업자 페이스북을 비롯한 100개 이상의 기업을 발굴해서 투자해 억만장자가 된 피터 틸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특히 젊은 독자들은 목표가 생겼다면 기다릴 필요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인생을 걸고 뭔가를 해보겠다는 목표가 있다면 그걸 이루기 위해 10년 계획을 세워두고 있다면 왜 6개월 안에 그 일을 시작하지 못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 즉각 시작하지 못하는 자기 합리화에 목표가 쓰이면 어떤 삶도 가망이 없다. 목표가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시나리오라면 죽을 때까지 절대 시작하지 못한다라고 말합니다. 실패란 완전히 실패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당장 시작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게으름 때문이 아니라 두려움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실패하면 인생을 망칠 수도 있다는 불안이 우리의 발목을 붙잡는다. 실패는 오래가지 않는다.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파트너도 잘못 만났기 때문에 실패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타이탄들의 말을 빌리자면 실패란 완전히 실패하는 것이다. 완전한 실패만이 계속되는 실패를 멈출 수 있다. 그래서 실패는 오래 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대체 불가능한 사명을 찾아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실패는 짧아야 하고 성공은 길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피터 틸은 미래의 삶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사명감이라고 말하고요. 트렌드를 탐색하는 시간을 대신에 우리는 사명을 찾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명이란 다른 사람들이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찾아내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은 엄두도 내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답이 아니라 질문을 찾으라고 얘기하는데, 피터는 끝없는 경쟁에 내몰리는 젊은이들을 위해 어디서 어떻게 누구와 경쟁할 것인지를 고민하지 마라. 그 대신 더 큰 성공을 위해 경쟁심을 벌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를 자신에게 질문하라고 조언합니다. 경쟁심은 한 분야의 성장을 돕는 데는 유용하지만 바야흐로 세상은 한 분야에서만 특출한 인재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피터 틸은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을 보라. 그들은 창업가이자 투자자이자 작가이자 크리에이터이자 아티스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우물을 판 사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경쟁심을 버려야 한다. 성공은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동의할 것 같은 진실에 손에 넣는 것이다 라고 덧붙입니다. 특히 열정을 가진 젊은 창업자들이 가장 먼저 다음 세 가지 질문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독점 문제, 비밀 문제, 유통 문제, 이 세 가지를 말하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생을 걸어볼 만한 것이 있는가? 그렇다면 답이 아니라 질문을 찾아야 한다. 그래야 극소수의 사람들만 동의할 것 같은 독특한 아이디어와 기회와 방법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마무리합니다. 오늘 이 부분 읽고 생각을 좀 많이 해서 느낀 점을 적어봤습니다. 피터 틸이 말한 시작하지 못한 이유가 두려움 때문이라는 것에 절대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그동안 남을 의식하고 사회가 만들어 놓은 이념들에 따라가다 보니 항상 도전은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을 하기보다 해야 하는 일을 하다 보니 삶의 의미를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미래는 항상 불투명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깨닫고 해보지 않았던 것에 도전하게 되면서 나의 삶이 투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낯설음과 친해지려고 했더니 항상 내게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고민을 했더니 몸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상이 되어 안 하면 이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답이 아니라 질문을 찾기 위해 나섭니다. 이 글을 쓰고 다음 달 마라톤 하프코스 출전을 위해 달리기 연습을 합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자전거 라이딩을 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두 가지 신체 활동을 통해 답이 아니라 질문을 찾습니다. 한계에 부딪힌 몸에 질문을 던지면 답이 떠오르곤 합니다. 그래서 계속 한계를 설정합니다. 그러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도전들은 지난주에 읽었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말했던 작은 습관들이 모아져 나만의 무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글쓰기를 마쳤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일요일 아침인데 그냥 무료하게 보내실 게 아니라 나만의 질문을 찾아가지고 그 질문을 어디서 찾을 것인지도 고민해 보시고 그 답을 찾게 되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직접 몸으로 한번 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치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